안녕하세요. 척추앤보상입니다. 오늘은 수술도 안 한 요추골절로 후유장해 보험금 2350만원 지급받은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실제 사례에 근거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피보험자 윤씨는 2019년 12월 23일 무거운 것을 들다가 허리가 삐끗하였었습니다. 다친 이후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점점 더 심해졌었습니다. 그래서 인근 병원에 내원하여 엑스레이 및 MRI를 촬영한 결과 허리뼈 골절을 진단을 받았습니다. 피보험자 윤씨는 퇴원 후 보험금 청구를 하여 개인적으로 가입한 보험사로부터 입원 일당, 골절 진단비 등을 지급받았으나 후유장해 보험금이 있다는 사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척추앤보상 채널 영상을 시청하여 후유장해 보험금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허리뼈에 금만 갔었던 정도였기 때문에 본인께서는 장애인 등급을 받을 정도는 아니라는 점, 따라서 후유장해 보험금도 받을 수 없을 것이라 단정하였던 상황이었었습니다. 하지만 척추앤보상 채널과 상담을 진행하여 국가장애와 후유장애는 다르다는 점, 본인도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등을 이해하신 후 해당 사건을 척추앤보상 채널에 위임하였습니다. 척추앤보상 채널은 피보험자 윤씨의 허리뼈 골절에 대해서 보험약관 적용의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고 후유장해 보험금을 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장애 진단서 및 필요 서류들을 구비하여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였습니다. 이에 보험사 측에서는 피보험자 윤씨의 후유장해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보험금 현장 조사 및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약 4주간에 걸친 현장 조사, 본사의 심사 및 자문과정, 그리고 협의 및 조정 끝에 가입되어 있던 보험사로부터 후유장해 보험금 2350만원 지급받았습니다. 혹시 척추 골절을 입으셨나요? 가입되어 있는 보험증권에 후유장해 가입 금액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애급여금 또는 일반상해 후유장해 가입 금액이 있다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굿리치, 토스와 같은 보험 어플을 통해 후유장해 가입 여부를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직장단체 보험도 후유장해 가입 금액이 있을 수 있으니 직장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후유장해 가입 금액이 있다면 장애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지만 일반인분들은 개인적으로 이 보험금을 청구하거나 지급받기가 어렵습니다. 왜일까요? 후유장애는 관련한 평가 방식과 인정 기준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이에 부합하는 경우에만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보험약관은 주기적으로 개정되어 왔고 최근에도 개정되었기 때문에 언제 가입한 보험료에 따라, 즉 어떤 약관에 해당하는 보험료에 따라 지급 기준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요약하면 금이 간 정도의 척추 골절의 경우라도 후유장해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다. 하지만 재해자의 편에서 장애를 평가하고 인정받아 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다. 사실 후유장해 보험금은 청구한다고 해서 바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아닙니다. 보험사에서는 장애 진단이 적절하게 이루어져 있는지, 직업고지 의무 등 여러가지 점들을 조사하고 따져서 청구된 장애 보험금을 감액하여 지급하려 하거나 심지어 면책을 통보할지도 모릅니다. 또한 교통사고로 인해 골절상을 당한 경우에도 일부 보험사에서는 후유장애가 남지 않은 것이라면서 장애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장애가 심하지 않다면서 장애보험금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 합의 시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장애 진단부터 보험금 지급까지 친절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사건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척추골절 보상 전문 척추앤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